Day 삼십이고요. 절대어휘 이 일 번입니다. Argument, 말다툼. 그다음에 two, barrel. Barrel은 석유통 같이 기름통 같은 거 있잖아요. three, bulletin. Bulletin은 게시판이에요. 공고를 올려놓는. four, circumstance. Circumstance는 약간 주어진 상황, 정황 이렇게 됐습니다. five, confident. Confident는 자신 있는, 확신에 찬. six, crash. Crash는 막 추락하다, 쾅 부딪히는 소리, 의성어입니다. 그 다음에 seven, delivery. Delivery는 배달. eight, disbelief. Disbelief는 음, 못 믿겠, 못 믿겠는 마음이요. 못 믿겠음. 예를 들면 uh, he shrugged in disbelief 라고 뭐 아, 믿을 수가 없어 이렇게 해서 예, 못 믿겠는 마음 이런 게 disbelief. Duke. Duke는 뭐 굉장히 유명한 남, 아주 popular한 남자 이름이기도 하고요. 대문자이면. 그다음에 공작. 귀족의 직위죠. ten. Enroll. Enroll은요. 어, roll 이렇게 roll에다가 이름을 올리다. 여기 명부에다 이름 올리다. 이래서 입학시키다가 됩니다. 아니면 기생이 기적부에다가 이름 올린다 해도 역시 이런 같은 표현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Enroll. 이것과 비슷한 게 뭐냐면 enlist가 있습니다. E N L I S T. 이거는 굳이 군인들이 군대 갈 때 그 리스트에다가 이름 올린다 해서 입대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비슷한 meaning이겠지만 쓰임이 각각 조금 다르죠. 그래서 학교에 들어가실 때 입학시킬 때 enrollment라고 합니다. 입학을요. eleven expression 표현, twelve force 힘 아니면 강요하다. 힘으로 억지로 시키다. thirteen guardian 수호자, fourteen individual 명사로 개개인도 되고요. 형용사로 개개인의라고 명사 형용사가 다 됩니다. fifteen involve. Involve는 연루시키다, 끌어들이다. 예를 들면 don't involve me in this case. 이 사건에 나를 연루시키지 마, 끌어들이지 마 라고 돼 있죠. 그 다음에 sixteen machinery. 이렇게 알와이가 오면 복수명사, 집합명사일 때가 많습니다. Jewelry처럼요. 그래서 기계류를 복수명사로 바꾼 형태가 음, machinery입니다. 그 다음에 seventeen mistress. Mistress는 여러 가지 뜻이 있는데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 많이 보는 거라면 약간 뭐라 그러지? 정부라고 해야 되나? 결혼한 배우자가 아닌 다른 여자 애인을 mistress라고도 하고요. 아니면 여교장 여주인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non-verbal, verbal이 구두상의, 말로 하는 이라는 뜻인데 non이 들어가기 때문에 반대말이 돼요. 그래서 구두상이 아닌, 예를 들면 뭐 문자로 썼다든가 계약서를 썼다든가 이랬을 때 non-verbal 어, contract이겠죠. Verbal contract은 구두상의 계약 이런 거겠죠. 그다음에 overview, overview는 개요라고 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전체적으로 약간 summary처럼 딱 저 정리해서 딱 나와 있는 그 판을 overview라고 하거든요. 이십 post. Post는 음, 우편이라는 명사도 있고 그다음에 post up 이러면은 게시판에다 올리다. 이십일 prosperity. Prosperity는 번창, 번영. 이십이 religion, 종교이고요. 이십삼 satisfaction, 만족입니다. 외국에 가면 어, 백화점에 가면 satisfaction guaranteed가 많이 걸려 있죠. 만족 보장. 그다음에 social, 사회의, 사회적인. Steady, steady는 어떻게 말하죠? 일정한, unchanging, 꾸준한 steady. 그다음에 surround, 둘러싸다고요. Timber, timber는 목재입니다. 그럼 lumber하고 같아요? 근데 timber과 lumber는 lumber도 자른 목재거든요. Timber하고 lumber 다 목재라는 뜻이 있는데요. 어, 팀버랜드라는 그런 신발 같은 거 보셨으면 그게 어, 그 신발이 워커가 주로 그 나무 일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신을 튼튼하게 다리 안 찔리게 거기 튼튼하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팀버랜드가 일종의 약간 목재소 비슷한 그런 명칭이 아닐까? 그래서 거기 나온 말 같고요. Underneath는 beneath와 같습니다. 바로 밑에. 약간 떨어져서 밑이라면 여러분 under를 쓰고요. 완전히 저 밑이라면 뭐라고 하냐면 below를 쓰죠. 그런데 underneath니 beneath니 이런 거는 right beneath, right beneath 약간 바로 밑에 부분을 말해요. 마치 위라고 할 때는 이렇게 놓고는 여기 딱 놓여 있는 거 뭐라고 하면 on이라고 해요. on. 그리고 조금 떨어져 있으면 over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on의 그 right 여기 여기 위에고요. Beneath니 underneath는 바로 밑부분을 말하는 거죠. Voyage. Voyage는 항해하다 또는 항해. 마지막에 warmth. 이게 티에이치가 오면 명사가 될 때가 많거든요. 그래서 warmth는 온기, 따뜻함. Warm의 명사형에 th 붙어서 warmth, growth 이러면 성장 이러잖아요. 그래서 명사형으로 왔습니다. Thank you. 감사합니다.